저는 그 구매 자재 물류를 맡고 있는 김태신 팀장이라고 합니다. 우선 저희는 구매 자재 현재 물류를 좀 맡고 있고요. 구매 쪽은 원가 관리, 자재 쪽은 재고 관리, 물류 쪽은 국내 및 해외 업체들에게 이제 배송을 현재 진행하고 맡고 있고요. 지속적으로 신규 인원을 채용하고 있고, 저 마지막에는 포함 4명까지 해서 구성원을 이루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이전부터 그랬고, 우선 제 원칙은 각자 업무에 대해서 정과 부가 나눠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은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약간 공동체적인 분위기 좀 지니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만으로 한 7년 차 됐고요. 한 횟수로 한 8년 정도? 2016년도에 제가 입사했으니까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우선 처음에는 뭐 저도 지원자 분들과 비슷하게 뭐 구직 광고 뭐를 보고 지원했지만 회사를 다니고 이제 첫 신입한 때도 여러 가지 기회가 많았습니다. 회사와 이제 방향성이 맞다고 한다면 자신이 이제 계획하고 기획한 업무들을 좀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분들도 많았고 해서 이 회사에 계속 다니게 되었습니다. 우선 여러 가지 좀 좋은 상황들이 많았어요. 원래는 저도 다른 부서로 들어왔다가 좀 좋은 기회를 얻어서 좀 구매 물류 쪽으로 이관하게 되었고, 그 상황에서 또 좋게 좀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팀장을 달게 돼서 좀 지속적으로 좀 다닌 것 같습니다. 우선 저희가 이제 SCM이라는 업무 안에서 좀 큰 틀을 맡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쉽게 말하면 이제 가끔 이제 어떤 업체들 분들께서 좀 급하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랬을 때 이제 저희가 원자재부터 시작해서 생산팀, 저희 QC 품질관리팀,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물류에서 이제 체크했을 때 업체까지 가능하겠다라는 오케이 피드백 받고, 이를 다시 이걸 영업팀 쪽이나 서비스팀 쪽에 전달드리면 거기서도 이제 거기서 맞게 설치한 이후에 이제 가끔 고객사 분들께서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이제 해주셨을 때 그때 좀 보람차더라고요. 정말 복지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. 지금도 많이 늘었고 인사팀 쪽에서 많이 여러 가지 해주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기개발비에 대해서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우선 저는 지금 현재 뭐 구매나 자재 쪽, 그냥 물류 쪽 이론에 관련돼서 좀 자격증을 따려고 현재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꾸준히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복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선은 구매 쪽에 있어서는 이제 원가가 이제 하루 막 이틀 만에 계속 오르고 하다 보니까 그걸 다시 낮추기 위한 기획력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. 그다음 자재 쪽에서는 많은 비용을 들여서 막 물건을 많이 사는 것보다는 적정 재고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분석력이 좀 필요한 것 같고, 물류 쪽에서는 회사 본사와 내외부에서 소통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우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업무에 대한 스킬인 것 같아요. 뭐 각자 소통하는 방식들이나 뭐 다르겠지만 그래도 우선 최종적인 목표는 물건이 저희 고객사, 저희 유저분들에게 가기 위한 지정된 날짜를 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 스케줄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각 부서마다 자기 일마다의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스케줄 관리 측면이나 아니면 그 소통 능력이 아마 좀 많이 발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게 내부랑 외부랑 좀 다른데요. 약간 내부에서는 고객의 사정을 좀 많이 얘기하면서 각 다른 팀장님들이랑 소통을 많이 하고요. 외부는 그냥 가서 그냥 무조건 해달라고 그냥 우겨줘요. 우겨야죠. 왜냐면 이제 그게 고객분들이 이제 원하는 날짜 대부분 분들이 이제 거의 창업일에 맞춰서 대부분 하시기 때문에 그거에 좀 맞춰드리려면 그냥 저희 들어오는 물건을 만들어주시는 분들에게 약간 그냥 무조건 해달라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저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업무에 대한 스킬을 늘리기 위해서 자격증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뭐 인턴 경험 뭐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막상 이제 실무를 뛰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이제 뭔가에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거를 사소한 거라도 자신이 이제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기획하고 도전 정신을 좀 실행했던 그러한 경험이 좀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지원자분들께서는 아마 정말 많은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많은 회사를 아마 보고 계실 거예요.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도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도 발전할 거고 앞으로는 좀 더 세계적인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지원자분들께서 같이 해주셨으면 합니다. 꼭 스트롱홀드라는 회사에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